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한국 백 대 명산 중에 하나인 이 청송 주왕산을 다녀왔습니다. 등산 코스 이 상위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대전사 이 정상인 주봉, 후리매기 삼거리, 이 용연폭포를 보고 대전사를 지나서 다시 왔는데요. 등산 소요 시간은 휴식 시간 포함해서 총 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고 거의 쉬는 시간은 좀 짧게 걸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상위 주차장, 이 주차비 오천 원이란 요금이 있었고요. 바로 등산할 준비하고 오전 아홉 시 반부터 이 등산을 시작했습니다. 이 주차장에서 이 상가들 지나서 쭉 걸어가면은 좀 대전사라는 절이 나오는데요. 가는 길에 주왕산을 보는데 좀 이 큰 바위들이 눈에 띄는 게 좀 보기 좋았습니다. 경치가 좀 아름다운 그런 주왕산이었고요. 이 대전사, 이 사찰, 이 대한 조계종 계열의 그런 대전사인데 절이 뭐 적당한 규모로 꽤 좀 아담하게 있는 게 상당히 보기 좋았고 주왕산 바로 밑에 있어서 이 등산 가시는 분들 한 번쯤 좀 둘러보고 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사찰 안에 좀 등산객들이 많이들 오다 보니까 이 등산 지도, 이 안내 표지판도 있어서 길 잃어버리지 않고 바로 이 정상인 주봉 가는 길을 찾아갈 수가 있었습니다. 이번에 뭐 한국 백 대 명산을 좀 시간 날 때마다 쭉 다니고 있는데요. 일단은 뭐 장군봉이 아니라 주봉을 향해서 걸어갔습니다. 좀 십이월 달에 한 일주일 좀 넘게 정말로 이 백 대 명산이라는 산들을 꽤 많이 다녀왔는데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종종 이 다녀온 산들 영상도 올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대전사를 지나서 이 정상인 주봉 가는 길로 쭉 걸어갔습니다. 이 청송 주왕산은 해발 좀 칠백 미터가 조금 넘는 산으로 좀 적당히 즐겁게 등산하기가 좋은 그런 곳인데요. 크게 한 바퀴 좀 돌면서 또 내려오는 코스로 다녀왔습니다. 좀 시작하자마자 거의 오르막길로 바로 시작을 하는 주왕산입니다. 이 오르막길들 경사도가 꽤 있는 편이고 뭐 처음에 좀 준비 운동 없이 가시면은 정말 심장마비 걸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었고요. 좀 계단길로도 되어 있고 그냥 뭐 산길로도 되어 있는데 이 등산로 정비로가 상당, 정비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길 잃어버릴 일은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
좀 중간중간 이정표 뭐 표지판도 있기 때문에 이 주봉까지 가는 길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좀 오르막길 오르다 보면은 전망대도 나와서 좀 전망대에서 이 경치 좋은 주왕산의 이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우리나라 삼 대 암산 중에 하나인 주왕산인데요. 확실히 제가 십이월 거의 초에 이 산을 방문했었는데 가을에 오면은 단풍도 들고 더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느새 좀 땀 흘리면서 걷다 보니까 주봉까지 이제 팔백 미터 남았다는 좀 이정표를 보고 꽤 반가웠고요. 근데 길은 어느 정도 꽤 올라오면은 약간의 좀 능선길로 시작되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곳에서 쉬어가면서 좀 즐거운 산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주왕산입니다. 우리, 우리나라 삼 대 암산, 좀 월출산도 가보고 좀 다 그랬는데요. 확실히 주왕산 이곳도 그렇게 높지는 않은 산이지만 꽤 운동도 되고 좀 등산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좀 상당히 좀 땀 많이 흘렸고요. 겨울인데도 정말 추운지 모르고 등산했고요. 이 계단길 쭉 오르고 나면은 이제 주봉 정상이 삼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좀 생각보다 좀 빠르게 이 주왕산 정상이 이 주봉에 오를 수가 있었고 마지막까지 또 오르막 계단길이 있더라고요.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이 주봉에 도착하였습니다. 이 해발 높이 칠백이십 미터의 이 주왕산 정상이고요. 정상은 좀 나무들이 우거져 있어서 좀 주변이 많이 보이지 않는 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. 하지만 좀 쉬어갈 수 있게끔 의자들도 잘 되어 있고 이제 겨울이지만 날이 많이 춥지가 않아서 좀 쉬면서 좀 등산하기 좋았고요. 좀 정상 주봉에서 후리매기 삼거리 이정표를 보고 걸어갔습니다. 좀 중간중간에 이렇게 등산 지도 있으면 항상 좀 확인을 해주면서 등산을 하였고요. 혹시라도 좀 길 잃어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좀 길은 항상 좀 꼼꼼하게 살펴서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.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하네요. 이 후리매기 삼거리 가기 전에 약간의 갈림길이 나오는데 이곳에서 가매봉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. 가매봉은 겨울철 동안에는 또 이 통행 금지로 되어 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가매봉으로 해서 크게 돌아서 후리매기 삼거리로 내려가고 싶었는데요. 가매봉은 다음에 가는 걸로 하고 바로 후리매기 삼거리로 갔습니다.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가는 길은 거의 뭐 내리막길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내리막길 경사도가 좀 어느 정도 있는 길들도 꽤 있었고 이 반대편에서 올라온다고 하면은 꽤 많이 힘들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길이 좀 등산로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좀 경사도가 많은 길들이 많아서 상당히 좀 이 반대편에서 올라온다고 하면은 이 많이 힘들 것 같은 그런 길들이 꽤 있었습니다. 그래도 저는 뭐 주봉에서 후리메기 삼거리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좀 내리막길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힘 많이 들이지 않고 좀 내려갈 수가 있었습니다. 어느 정도 내려가다 보면은 좀 능선길 위주의 그런 길이 나오기 때문에 이 후리메기 삼거리까지 좀 지치지 않고 좀 빠르게 걸어가기도 좋았고요. 좀 걷다 보니까 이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에 후리메기 삼거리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후리메기 삼거리에도 역시나 이 가매봉 가는 길은 입상 통제되어 있었고요. 저는 이정표를 보고 대전사와 이 용연폭포를 향해서 걸어갔습니다. 지금부터는 거의 뭐 평지길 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좀 내리막길 이 계단도 있는데요. 이 계단까지 쭉 내려가시면은 이 후리메기 입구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후리메기 입구에서는 이 대전사랑 용연폭포 가는 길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좀 잠시 고민을 하였는데요. 그래도 이왕 왔으니까 용연폭포 보러 좀 가봤습니다. 용연폭포 삼백 미터 거리여서 좀 가기 괜찮았고요. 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용연폭포를 보러 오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주왕산 폭포 중에 가장 규모가 큰 곳이고 일방 통행으로 용연폭포를 구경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용연폭포인데요. 바람도 적당히 불고 이 폭포 소리도 꽤 좋고 좀 확실히 겨울이기 때문에 얼음도 얼어 있어서 꽤 보기 좋은 그런 용연폭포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 용연폭포는 일방통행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좀 위쪽 이 전망대에서 보다가 아래쪽도 전망대에서 보며 내려와서 보면은 용연폭포의 좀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. 좀 사진 찍기에도 좋고 이곳에서 좀 잠시 쉬어가기에도 좋은 그런 용연폭포였습니다. 겨울철에 확실히 폭포 보니까 좀 다른 생각 들었고요. 대전사 향해서 쭉 걸어가는데 절구폭포라고 해서 또 잠시 좀 샛길로 빠져서 절구폭포도 봤는데, 절구폭포는 좀 진짜 절구 모양인데 조금 규모가 작은 그런 시냇물 같은 그런 폭포였습니다. 이 폭포 보면서 대전사를 향해서 걸어가면은요, 또 용추협곡을 지나가게 됩니다. 용추협곡에는 이 용연폭포, 아, 용추폭포가 있고, 이 협곡답게 다양한 좀 이 암벽, 암산 돌들을 볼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이 대전사에서 이곳까지 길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좀 나 어르신들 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좀 구경하러 오는 그런 곳이기도 했고요.
이 협곡답게 상당히 좀 이 희귀한 그런 바위들도 보이고 좀 데크길 따라서 걸어가는 좀 재미가 느껴지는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. 이 용용 협곡 계곡 지나서 가다 보니까 또 시루봉도 있는데요. 또 절구 이 시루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시루봉이라고 이름 지어졌다고 합니다. 이 바로 보시면은 또 시루봉에 대한 좀 설명도 잘 되어 있고요. 이 주왕산 이 도립공원 이곳은 곳곳에 하여튼 이정표도 잘 되어 있고 안내판도 잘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주왕산성도 한번 보면서 가고요. 좀 이렇게 가다 보면은 대전사에 어느덧 또 도착을 하게 됩니다. 대전사 이 도착하고 이 상해 주차장까지 좀 도착하니까 오후 한 시 정도 되었고요. 좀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즐거운 주왕산 등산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. 또 상해 주차장에서 이십 분 거리에 또 청송의 자랑인 주산지가 있어서 주산지 보러 갔습니다. 이 주산지 주차장에서 주차하시고 이 주산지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도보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어가시면 주산지를 볼 수가 있고요. 또 주산지까지 가는 길은 이런 임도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길도 편하고 좀 누구나 좀 쉽게 걸어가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좀 주산지에 대한 설명도 되어 있고요. 또 사계절 아름다운 주산지의 모습도 좀 볼 수가 있게끔 사진도 되어 있었습니다. 이 좋은 길을 따라서 걸어가다 보니까 금세 또 주산지에 도착할 수 있었고요. 아니면 또 주왕산에서 등산을 통해서도 또 주산지까지 내려오는 길이 있기도 합니다. 하지만 아마도 거리가 꽤 될 것 같아, 될 것 같고 힘들겠다는 생각 들었고요. 주산지는 지금 좀 뭐 한쪽에 휴게 공간들 좀 공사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고요. 저는 오후 두 시쯤 이 주산지 전망대 도착해서 주산지를 봤습니다. 주산지는 그런데 좀 아침에 새벽이든 좀 안개 끼고 했을 때 꽤 아름다운, 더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후 두 시다 보니까 햇볕이 쨍 하니까 그냥 약간의 좀 큰 규모가 있는 그런 저수지 같은 그런 느낌의 주산지였고요. 이곳은 김기덕 감독의 영화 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그리고 봄 때문에 더 유명해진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청송에 오랜만에 와서 이 주왕산 등산도 너무 좋았고 주산지까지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